안녕하십니까. 소망의 샘입니다. 90이 넘으신 할머니 한 분은 잘 듣지 못하고 눈도 희미해서 목사님의 설교나 찬송을 잘 듣지 못하면서도 토요일에는 머리를 감고 옷을 다려놓고서 주일을 기다려 예배에 참석하였습니다. 목사님이 무슨 말을 하는지 제대로 알아듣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사실만큼은 잘 알고 있었고 교우들과 함께 부르는 찬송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은 같이 했습니다. 그래서 예배는 늘 값진 것이었습니다. 예배는 형식도 절차도 중요하지만 진실한 마음이 최우선일 것입니다. 그러한 마음이 있으면 어디서나 어떤 상태에서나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. 가장 높은 뜻에 귀를 기울이면 예배가 이루어지고 상달될 것입니다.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. 요한복음 4장 23절입니다. 우리 기도를 주여 들으사 당신의 평화를 내려주소서. 아멘.